The last light of Durin's day had revealed the secret entrance into the mountain. to the 에르보르, company lay a dark corridor which would lead them deep into the kingdom of Erebor and to the lost treasures of Durin's folk. 자, 이제... 도둑이 문 문을 통들어갔어이제남은 거는 도둑이 도둑으로 뽑혀온 우리 비의보가본인의그 가치를 증명하면 되는 거야. 아르키스톤 말이지. But 그게 뭐예요? t s 그것 때문에 네가 여기 있는 거야. We for the He'll see us. 를 You want me to find the jewel. 보석을 찾으려고 나를 원한 거였나요? 아르케스톤이 뭔지는 가면 알수 있을 거야. 이것도 아니. 오. <웃음> 어? <웃음> <웃음> 금으로 만들었어 화장실. <laughs> 도둑이그만 그가가져가는건 something something 뭔가... 금보다 더비중한것에가 여기 있구나. 그녀 그림자 속에 숨어있었어 자스마우그 피해서 조심조심 조심하긴 뭘 조심해! 뭘 조심해! 그래서그냥스도그리아무렇지도 <laughs> 그냥 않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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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 경기도 부서지고 경기도 <laughs> 부서지고 <laughs> 만들어 자 <laughs> 보자 e n to see if you r e a l e r e as g a t as the old tales say 어 이런 <놀람> 오 o <놀람> <오, 야. 놀람> <오. 놀람> and songs. Fall utterly short of your enormity, O Smaug. The stupendous. Oh well, i Oh. Oh, 땡겨주면? 좋아. 안 돼, 안 부서져. 다 금이야, 다. 아. 얼마나 에르보르가 진짜 풍족했는지 알수 있는 부분이죠. 이런 게다 금이야. 너희들이 어디서 왔는지 너희들이 누군지 내가 물어봐도 되겠니? 나는 수수께끼 수수께끼 만드는 사람이에요? 완전 시끄러워, 완전 시끄러워. 스마우가 모르는 게 말이 안될 정도로 완전 시끄러워. 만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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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땡겨. 당겨 줍시다. 이케이 어어 배고아이 어. 에럴라이더랑저기까지 가야 돼. 어, 저기 아르킨스 톤이 저기 구만 자, 니 드워프, 드워프 친구들은 어디 갔니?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어, 이거 어떻게 하지? oh oh you truly really? you are mistaken no smug chiefest and greatest of calamities you have nice manners for a few. 무섭다. 오케이, 드오 n 오케이, 드 오케이, 실드. 오케이, 드 오케이, 드 오케이, 실드. 오케이, 드이알았다고이이이 맞다. 당신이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자, 여기가 우리 게임의 끝인 것 같은데. 아, 캐스. 자. 집어 어. 말해봐라 도둑아 어떻게 죽여줄까 어떻게 죽고것냐내 이빨은 검이야 내 발톱은 창이야 내 날개는 허리케인이야 맞 아, 요어 아, 아, 어, 아 블랙에로다블랙에로다죄 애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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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합 아부하면서 반지로 숨었죠. 근데 그 와중에. 스마우그가 날개를 벌릴 때그 레이크타운에서 그 인간이 얘기했었던 스마우그를 상처를 썼다고 했던 그 상처를 직접 본 거야 a t You r o t in g slug 도발하고 있어 갈색이래 와 불했어. 코바고 있어 도와주 Get those pedals working. Go. 저기까지. g 소린 스플레인. 소린의 기. 요거를 아, 안 돼. 어. 빵아 모르겠다. 일단 모를 때는 다 웃으면 이렇게 길이 나오죠. 모를 때는 웃으면 돼. 아닌.. 아닌가? 어.. 만드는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아, 일단 더 부숴 보자 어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는 소중하니까 그리고 땡겨, 좋아. 만들어. 오케이. 어, 이거를? 재료를? 딱, 그냥. 넣어주면은? 자, 만들어. 크래프팅, 크래프팅! 요거! 뭘까? 막대기, 요거 동그라미, 요거 막대기, 요거요거 요거. 자, 어, 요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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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막대기, 막대기, 막대기. 아 그거 뭐냐 대장간 대장간에서 쓰는 그거구나 풀모 풀무, 풀모 풀무. 풀모라고 그랬나 맞다 이게 이름이 풀모인가 그랬던데 맞나? 아 모르겠어 아무튼 그걸 만들었습니다 불을 더 세게 해서 스마하고 이놈의 새끼 잘만났다 1버! 위야! 레버를 당기 주변에 이거 좀 부숴주고 야금봐 야... 야 에레보르라서 금이 그냥 잔뜩 나오네 올라가 오어 야야야 좋아, 만들어 왜왜왜왜이 만들어 오케이 됐어 그리고 자빌번 야야야야야야야. 오야 어허! 어허, 어, 안 돼, 안 돼, 돼. 겨 어허!

잠깐만, 이거를 만들어. 아하, 색깔을, 이거를 파란색. 됐다. 그리고. 실왜안 돼? 됐나? 됐나? 어, 된거 같은데. 좋아. 어. 된거 같은데? 아닌가? 어, 이거를 던져. 던져. 아, 잠깐만. 얘한테 맞춰야 돼. 안 맞아. 아씨, 안 맞아, 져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구만, 여기야. 오케이. 됐다! 오우 oh, yeah. 야 레고 시키 자, 여기야 너희 자신말이야 이거 보니까 호비2 나오겠네 레고 호비2 나오겠네 내용이 영화 영화 2편까지 내용까지니까 레고 호비2도 나오겠네요 보니까 안 나오려나? 아 모르겠어 아무튼 내용 혹시 뒤에 내용까지가 있으니까 나올 것 같긴 한데 좀만 하면은, 좀만 하면 끝이네. 자, 이 기준이 어떻게 해야 되나? 자, 만들어 그리고, 아니가 길보 반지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반지 끼워 반지 반지 반지를 끼라고 끼러. 반지 끼라고 반지 야반 아, 반지 안, 반지 안 끼는데 반지 끼는 타이밍 있고 안 끼, 끼는 타이밍이 있나? I'm, I'm taking back what you stole. You will take nothing from me. I laid low your warriors of old. I instill terror in the hearts of men. I am king under the mountain.

너의 왕국이 아니라고 여기는 드워프의 왕국이고 드워프의 꿈이야 그러니까 좀 꺼져 좋아. 빡! 좋아. 오케이. 됐다. 오, 황금 부엌 음? 어, 황금 도업상. 어? 순식간에 녹아내렸어. 헐, 완전 뜨거울 텐데. 황금룡 됐어. 황금룡 도 순식간에 도금됐어. 도금됐죠. 와, 예, 금룡 됐죠. 근데. 자이 데이메이션 어. 어 게임이 이렇게 끝나네. 자, 그어 뭐지? 어, 그러면 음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은 보자.